좋아하는 사람?
혹시 없으면 나 너 좋아하는데 우리 사귈래?
사귀어? 그래, 사귀자.
뭐? 야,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데 고백을 받아주면 어떡해!
네가 분명 범죄가 아닌 이상 뭐든 긍정적으로 답하라고 했으니까.
아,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네! 도진아, 집에 도착했지? 어머니는 괜찮으셔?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김세은한테 또 뭐라고 하고 헤어지냐고! 김세은 전화 온다! 꺼! 꺼! 야, 분신! 네가 저지른 일이니까 네가 책임져! 김세은하고 전화를 하든 만나든 해서 지금 여자친구 사귈 때가 아닌 것 같다고 하고 헤어지고 와! 뭐야, 어떻게 됐어?
김세은과 통화해서 네가 말한 대로 얘기했어.
그러니까 뭐래?
야, 알겠다고 하던데.
야, 박도진이 세은이 갖고 놀았대. 지가 뭔데? 완전 어이없음. 와, 몰랐는데 인성 바닥이네.
뭐야 이 분위기? 그때부터 우리 반 여자아이들은 나를 무슨 벌레 보듯이 대했다. 아, 학교 오기 싫어. 그치만 분신을 보냈다가는 또 무슨 사고를 칠지 모르겠고 난 이제 어떡하면 좋아.
어?